통영의 봄은 맛있다. 배한봉. 참 달다 이 봄맛. 앓던 젖몸살 풀듯 곤곤한 냄새 배인 통영 여객선 터미널 앞 서호시장 식당 골목. 다닥다닥 붙은 상점들 사이 우리처럼 아름아름 찾아온 객이 10개 남짓한 식탁을 다 차지한 자그마한 밥집 분소 식당에서 뜨거운 김 솟는 국물이 끝내준다는 도다리 쑥국을 먹는다. 나눌 분자 웃음 소자 웃음 나눠준다는 이 집 옥호가 도다리 쑥국 맛만큼이나 시원하다고 웃음 짓는 문제형 앞 빈자리에 젊은 부부 한 쌍이 앉는다. 자리 생길 때마다 누구나 스스럼 없이 동석하는 분소식당 풍경이 쌀뜨물에 된장 풀어넣은 국물 맛 같다. 탕탕 잘라놓은 도다리가 살큼 익은 쑥의 향을 따라 혀끝에서 녹는 통영의 봄맛. 생기로 차오르는 연꽃처럼 떠있는 통영 앞바다 섬들이 신열에 달뜬 몸을 풀며 바다 틈새 어딘가 숨어있던 봄빛을 무장무장 항구로 풀어내고 있다. 이것 봐라. 내 가슴에도 툭툭 산수유꽃이 피는가 보다. 따뜻해진 온몸 가득 파랑처럼 출렁이는 참 맛있다. 통영의 봄.